딱이님, 파르시 한번 보자.
아, 솔저 들어야겠다.
2층 오른쪽.
일단 라인.
딱이님 여기.
아, 네.
솔저.
반드시 명중시키겠습니다.
아이고.
메인가?
아이고, 어디 가니?
근데 애들이 아무도 안 때리지?
방벽 깨고 있어요.
메이 있어요, 메이.
아이고, 잠깐만.
라인 포커싱 좀 해주세요.
오케이. 라인 개피?
짤.
메르시 1피.
오케이.
나이스.
때려 형 맞아주세요.
좋아.
반드시 명중시키겠습니다.
메이 개피인데, 아.
메르시 죽는다.
왼쪽 솔저. 왼쪽 솔저 1피.
겐지도 딸피한데?
나이스.
요 도망간 것 같아. 라인 돌진 조심.
오케이. 라인 개피.
나이스.
연속 처치.
아, 에너지가 안 차. 아무도 안 때려.
강해졌습니다.
자, 누가 맞고 있는 거야 도대체? <laughs> 도대체 누가 맞는 거야?
나 궁 찼어. 갈라면 가.
나도 궁 찼다. 궁각제로 갈게요. 한타 버려줘.
여기 지금 라인이 안 보이는데요? 아, 됐다.
왔어 이제 라인.
모이라 왼쪽 돌아요.
목표.
아이고, 너무 아프다. 죄송, 죄송. 너무.
형 망치 없나요?
<laughs> 나 때문에 목탁이님까지.
통신
죄송해요.
망치 방금 찼어.
지원
트레다.
아, 상대 라인 망치 있어요.
뭐야?
네, 상대 라인 망치.
공급기 충전 중.
어우,
오른쪽 솔저.
겐지 2층 오른쪽.
메이 짤.
모두 함께 싸웁시다. 자, 어디까지 있더라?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아주 좋아. 계속 움직입시다.
궁 타이밍인데요?
어딨어 이거?
궁 있어. 아, 솔저 너무 아프다.
메이 길막.
메이 개피.
딸핀데.
남았어요.
공급기가 거의 준비됐습니다.
궁 연계 되나요?
아, 왜 이래 안 돼.
잠깐만, 좀만.
화물이
지금 없어.
궁 된다, 이제.
네?
따라서.
아, 장난 아니네. 뭐야, 쟤?
뒤에 겐지 있어요, 우리. 뒤에 겐지, 겐지.
되나, 이거?
거기 못 가겠어요.
라인 짤.
왼쪽에 뭐 있는데.
모카 누나 킬 잘하는데?
모이라 있어요, 모이라, 모이라, 모이라.
A 짤.
나이스, 나이스.
이건 밀었다.
왼쪽. 모이라 잡아야 돼.
2층에 보이나?
리스폰 꼬였을 텐데?
모이라 컷.
왼쪽 많아요?
나이스, 솔저 컷. 나이스. 겐지 뒤.
오케이.
어디지? 아,
뒤에,
목표 뒤.
뒤에 목표.
뒤에요, 뒤에.
번주, 번주, 번주.
아이고, 개 아파.
아,
솔저 1피!
목표 딸피!
솔저 1피! 아, 모이라 왜 이렇게 힐 빡세?
어떻게 됐어?
빠질게요.
야, 모이라 힐 겁나 잘 된다.
리퍼를 갈까, 이번엔?
딸피를 그냥 다 회복시켜버리네?
궁 쓰면은 확 올라가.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뺐다 다시, 뺐다 다시, 뺐다 다시, 뺐다 다시.
안 돼.
이건 대치하면 안 돼요.
못 들어가, 못 들어가. 너희가 와야 돼, 너희가 와야 돼.
아니야, 아니야. 갈 필요 없어. 왜 가?
들어가.
왜 가? 왜 가?
안 가, 안 가. 그냥 여기 앞에 있어. 차 뒤에. 너희가 와야지.
아니야. 아예 원래 리스폰 지역에서 뭉쳐가 하면 돼.
아, 차 앞에 있었어. 그래서 못 빠지는 거야.
진입, 진입.
겐지 궁 있을 것 같은데요? 겐지 궁 조심.
오케이.
라인 궁 있어요, 쟤네.
잠깐만, 라인 궁 있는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저 궁 있어요.
아, 저거 거슬리네.
저 방벽 없어요, 방벽.
오케이, 오케이.
빠지고, 빠지고, 빠지고. 오케이. 나 궁은 있어.
뒤에 겐지.
확인, 확인.
뒤에 겐지 있어요.
아, 와, 저 겐지 저거 여기 티 아니야. 겐지를 빨리
근데 아까 다
때려 힐 좀.
잡아야겠다.
궁각, 궁각.
이거 겐지궁 카운터로 솔저궁 갈게요.
방병. 오케이.
방벽 좀, 방벽 줘, 방벽 줘.
때려 맞아주세요. 아니요. 방 줬어, 뺐어요.
그래?
이거 겐지궁 나올 거 대비해서
우리 들어가야 되는데? 우리
오케이,
들어가자,
들어가야 돼,
왼쪽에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야 돼.
아낄게요.
딜 다음.
너무, 너무 뒤에 있어.
왼쪽에 라인 있어요?
라인 궁각 봐요.
겐지 궁 뒤에서 올 수 있어. 그거 쓸만한데 이제. 겐지 뒤, 겐지 뒤, 겐지 뒤. 나 힐 좀요.
어.
아이고.
아, 뭐야, 막았는데 방벽 꺼져가지고. 아.
겐지궁도 조심.
지금 안 쓸게요. 많이 지금.
네, 아낄게요.
컷, 컷, 컷.
저 썼는디?
뭐야, 뭐야.
목표, 목표.
아, 저쪽 공 3개 빠짐.
오케이, 오케이. 디바 로보 컷.
솔저가 너무 아파요, 오른쪽에.
오케이, 컷, 컷. 갑시다. 지금 5대 6인가 그럼? 라인, 라인, 라인 들어왔다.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있어요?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겐지 진영 케어 돼요? 진영이 뒤쪽 케어 돼요?
아, 나 보고 있을게.
뒤에 보고 있어요.
저 궁 있어요.
겐지 빠졌어.
저 궁 있어요.
뒤에 모이라 있어요.
오케이, 해도 될 것 같은데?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카운터 라인 좀 써.
아이고, 진짜 밀렸다.
메르시 묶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겐지 개피. 아.
메르시 1피.
와마.
아,
메르시 저걸 살아가냐? 아.
저 잘렸어요.
와, 이거 겐지네.
뒤에 솔저예요?
뒤에 솔저.
아, 진짜 이번.
<laughs> 간님 빤스런. <laughs> 와, 성공했나? 야, 달리기 잘하시네.
30초.
아이고.
시간이 얼마 없어요.
겐지, 겐지.
겐지 있어, 겐지.
아, 저 겐지가 문제다. 겐지가 잘하네.
어, 우리.
들어갈게요, 빨리 들어가야 돼.
아직 겐지.
2층 겐지 돌아요.
나 보고 있을게.
오케이.
저건 안 돼, 라인.
아이고.
아.
앞으로 앞으로.
와.
아, 겐지. 못 잡았어.
까비.
저 겐지가. 아, 네.
점수 2대 0. 공수 변경.
아, 승률 낮는데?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본업으로 돌아갈게.
영웅을 선택.
승률은 낮은데 킬대가 높다.
인약이 잘하네.
에로야.
예.
인피 한번 써볼래? 내가 라인 들어줄까?
아예 안 될 것 같아요.
왜?
왜요, 왜요?
저 솔저도 잘 써요, 보니까.
적솔자? 잠깐만, 이거 라자 한번 갈래 그럼?
네. 네. 저기 라인도 잘하거든요, 보니까.
후후.
갑시다, 가봅시다.
후후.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진영 딜러 해주시면 안 될까요?
그래.
네.
격한 운동 전에는 스트레칭 꼼꼼히 하는 걸 잊지 마세요.
야, 내가 힐을 7천을 넣었거든?
되게 모이라 좋긴 한데.
근데 킬금의 딜은이야. 딜러 정신 안 차릴래?
<laughs>
<laughs>
원래 모이라가 킬금 힐금 하잖아요.
아, 진짜?
맞아.
적의 공격까지 30초.
빡세.
보이다.
제가
모이라도 해보고 싶긴 한데.
공구술이 풀 돌 때까지 안 없어지거든요.
1초야, 1초.
힐 구슬은 없어져요, 근데.
우리 여기서 완막 한번 해보자. 여기서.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봤어, 안 나왔어. 디바 왔다.
뭐야 저거?
뭐야?
저, 고릴라? 윈디, 윈디.
어, 뒤에 뭐 있어, 맥크리.
리퍼.
피어, 피어.
아, 리퍼네.
리퍼.
짤, 짤, 나이스.
우리 메르시 죽어버렸어.
디바펑.
메르시가?
아이고야.
안돼. 이거 어이구 어이구.
걸렸다.
이거 뒤로 좀 빼야겠는데?
겐지. 겐지 보는 중.
뒤로 뺄게요.
우리 너무 한 명한테 다 몰린다.
화물 막아야
화물
우리 힐 한 명
돼.
많아요.
없으니까 조금 빠지면서 해요.
뒤로 윈스턴 갔어요. 빠졌어.
윈스턴.
확인 확인. 아이고. 아, 볼게 너무 많다. 와, 나 궁 채웠는데. 아.
아, 윈스턴.
어렵다. 어렵다.
겐지야 잘해.
아이고야.
뭐야, 저기 의문사 있다.
뭐야 저거.
이번 참. 에임 핵. 뒤에 디바. 뒤에 디바. 뒤에 디바.
아니.
2층.
근데
와, 이거 왜?
아이고.
와,
아이고,
아이고, 개 아파.
메르시 케어 중. 뒤에 디바. 겐지. 뒤에 디바 겐지.
뒤로, 우리 거점 뒤로 윈스턴 들어갔어요. 개피.
오케이.
네.
문제가 생겼을 뿐이야.
2층에 무슨 소리 나는데?
빠졌어, 빠졌어요, 윈스턴. 윈스턴 2층에 있다 빠진 거.
야, 뒤에
이거 지금 뚜벅이라.
겐지 보는 중.
아니야, 이거 리퍼 같은데?
겐지 질풍 빠졌어요.
2층에? 2층에 리퍼 있다, 뒤에?
겐지 질풍 빠졌어요.
리퍼 공 있어요, 리퍼, 리퍼 공, 리퍼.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2층 리퍼 지금 이제 곧 떨어질 준비하고 있다.
나 보중 하소서.
야, 성장 왜 이렇게 안 맞냐?
아이고, 개 아픈 거. 와, 저 겐지. 장난 아니네, 진짜.
뭐.
윈스턴 잘 무는데?
엄청 잘 물어, 엄청 잘 물어.
앞으로 갈게요.
실패.
화물, 화물.
디바 터뜨렸어요.
확인, 확인.
어어어어, 뭐야, 뭐야, 뭐야. 어, 놀래라.
메르시 개피야.
확인, 확인. 컷, 컷, 컷. 메르시 컷. 근데
오카 힐, 아. 디바 나왔어요.
나이스 good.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아유, 배 아파. 아우, 나 진짜. 되나?
트레 1피. 누나 저 힐 한 방. 아이고.
쏠했었는데. 궁 쓸까?
어, 궁 써, 아니, 안 써, 써야 될 듯?
라인.
모두 함께 싸웁시다.
저기도 발길이 썼어요.
안 될 듯?
어이구.
아,
아이고.
앞으로 싸우세요. 제 앞으로 싸우.
아이고, 아까워.
안 돼, 이걸.
왠지 불타임 죽이네.
디바.
디바 개피, 디바 개피.
어, 나이.
오카 힐 중.
메르시, 메르시. 아, 나 궁 있는데. 개 아깝다. 나이스, 나이스.
살릴게요.
지키겠어요.
때려 힐, 때려 힐.
오케이, 오케이. 나 이거 애들 묶는다.
오케이.
묶었어, 묶었어. 다 묶었어, 다 묶었어, 다 묶었어. 홍, 홍, 홍. 메르시 컷, 메르시 컷.
메르시, 메르시 1피.
아, 이거 뭐이라, 이거. 나이스, 막았다. 한번 막았다. 나이스.
아깝다. 아, 요걸 밀리기 전에 막았어야 되는데.
괜찮.
아, 그러니까 너무 아쉽다.
나이스는 아니네. 겐지 왔다.
왼쪽, 왼쪽.
확인. 와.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어, 뭐야.
짤.
나이스가 아니네.
형, 누나 앞으로, 형 앞으로 오세요. 제 앞으로 오세요.
네, 오케이.
나이스.
펑.
디바로봇 개피.
트레 1피, 트레 1피.
오케이.
딸피.
모이라 개피인데 저거.
뭐이라요?
겐지 딸피.
모이라 컷, 모이라 컷.
힐 좀요.
겐지 짤.
아,
윈스턴 좀요. 저 힐 좀요.
자, 윈스턴 볼게요.
라인 힐 중, 라인 힐 중.
어,
저는 가고 있습니다.
저는 못.
어, 어디야?
디바펑 뒤에.
이제 딸피.
뭐야, 겐지.
거기 너무 아픈 거 아니에요?
너무 아프다. 어이씨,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모이라 궁 때문에 못 야.
뭐야, 뭐가 펑펑거려?
리퍼 돌았는데?
근데 우리 모이라.
포카 힐 중. 2층 디바. 쟤들 이제 궁 있어요. 쟤들 궁 나와요.
뒤에 윈스턴.
메르시. 아,
아,
모이라도 개피.
저 힐이 없어요. <laughs> 힐이 없어요. 애들 때리고 올게요.
네.
오른쪽 모이라.
아,
왼쪽 위에 윈스턴.
아, 저거 개핀데.
어, 저 죽어요.
힐 중, 힐 중. 어마.
공 쓸까요?
야, 이거 뭐야?
나 힐 좀, 나 힐 좀. 어, 뭐야. 아, 나 죽었어.
형 어딨어요? 아유, 쏘리, 쏘리.
아, 나 백이었는데. 아깝다.
우와.
나 궁 있는데.
포카 힐 중.
나이스. 좀만 버텨줘, 여러분.
아, 죽었다.
아, 이거 궁 아낄까?
네.
아, 아껴야 될 것 같아요.
아유, 썼어, 썼어, 썼어.
힐러가 없는데.
자리하고.
나이스. 아, 나이스.
와, 리스폰 너무
이거
모이라 또.
멀다.
막으면 이긴다.
우리 한번 내줘도 될 것
우리
안 되나?
같은데요?
뒤에서 막아야 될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리스폰 너무 멀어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확인, 확인. 와, 그래도
저기 궁 체크 좀 해주세요.
저기 이제 겐지궁 나올 때 된 것 같은데.
오케이.
아, 겐지궁 나왔어요, 아까.
나왔어?
예.
계속 썼는데, 아, 나왔어요?
어, 한번 썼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또 채웠는지는 모르겠어. 한번 썼어, 하여튼.
윈스턴 들어올 준비. 겐지 들어왔어요.
디바 먼저 깨주세요.
겐지 다시 나감.
솔저의 피, 솔저의 피.
뒤로, 뒤에서 와요.
옆 뒤에서 와요?
막았어요.
2층에 메르시.
화물, 화물.
어우, 아파라.
아, 나 죽는다.
디바 1피.
디바 깼어요.
우리의 메르시 믿어요.
1시 1중. 아.
메리스타일. 솔저.
아이고, 나 죽네.
다 잡았어요, 다 잡았어. 솔저 개피.
Nice, nice. Wow, 와, 멋있어. 와.
오카. 어허.
야, 이걸.
자, 4금이다.
이야. 아, 근데 파츠 뺏겼네.
가장.
주지 뭐.
모이라 궁 엄청 빨리 차요.
보여라, 빨리 차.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와, 여기에 죽었어?
아. 야, 여기 막혔을 때까지만 해도 못.
4명?